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최근 실버게이트 파산, 앞으로 있을 3월 14일 CPI, 3월 21일부터 진행되는 FOMC, 이 모든 이슈가 끝나고 다음 달 4월경 베이비도지코인 폭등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거시경제와 더불어 분석 진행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실버게이트 사태로 시장 전체가 뒤숭숭한 3월입니다. 자, 실버게이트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FTX를 비롯해 코인베이스, 제미니 등 주요 코인 거래소를 고객으로 두고 디지털 자산을 달러와 유로로 바꿔서 보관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해왔던 은행입니다. 하지만 주요 고객이었던 FTX가 파산하면서 뱅크런이 발생하였고 자산 규모가 110억 달러가 넘었지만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자, 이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은 물론 증시에도 영향을 미치며 투자시장 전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자, 최근 베이지북 발표와 함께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으로 시장은 또 한 번 공포에 휩싸인 상황입니다. 자, 3월 CPI 일정은 14일에 진행되며 이전 2월 CPI는 6.4%로 예상치를 상회하며 하락 후에 다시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가장 중요한 FOMC는 3월 21일에서 22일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 파월의 매파적 발언에 시장은 횡보 하락을 보여주는 모습이고, 파월 상하원 청문회에서도 인플레이션 지표가 좋지 않다면 금리 인상을 가속하겠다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마음 편히 오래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을 찾는 게 중요한데, 한 달 전 영상에서 베이비도지코인 1050억 개 매수 후에 꾸준하게 airdrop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자, 현재 가격은 하락 추세에 있지만 단기로 노리고 접근했던 투자가 아니었고 추가 매수 또한 진행 예정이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 또한 마음 편하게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베이비 도지코인은 4월 1일 대규모 소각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공개되었던 새로운 범포탈을 통해 투자자들이 소각한 물량의 5배가량 베이비 도지코인을 자체적으로 소각하겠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추가 소각의 날짜가 4월 1일입니다. 현재 베이비 도지코인을 통한 소각은 매수, 매도, 스왑, 전송 모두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베이비 도지코인을 매수, 매도하기만 하여도 4월 1일에 진행될 소각 물량은 늘어납니다.
현재 베이비도지코인은 지난 2월의 가격에서 약 50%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도 1월 가격 대비 100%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밈코인은 장기 투자로서 적합한 코인이고 잔파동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수 관련 문의나 공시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한 분씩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